이것이 오늘 교회의 문제예요. 오늘 교회 나오는 많은 분들도요, 이 정도의 사상과 생각에만 머물러 가지고 이 예수님의 마태복음 7장 7절 그 엄청난 말씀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11장에서 정확하게 진짜 사람이 원하는 것이 도대체 뭐냐? 사람이 모르니까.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우리 자신이 모르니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을 우리가 원해야 되는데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직도 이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는 사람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봐야 알지. 여러분 혹시 우리 가운데 그런 분 아무도 안 계시죠? 천국 뭐 가봐야 알지. 지금 뭐 우리가 미리 땡겨서 어떻게 알 수 있냐? 뭐 내가 내 눈으로 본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뭐 천국에 갔다 온 사람들 간증이나 좀 듣고 아, 뭐 있는가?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지. 천국이 진짜 있다. 내가 반드시 가야 되는 곳이다 하는 그런 강한 열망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다르죠. 뭐 천국에 가봐야 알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대답은 아주 너무 간단하고 너무 명백합니다. 뭐냐? 전도서 3장 11절 말씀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사람의 마음. 여러분 여기서 사람의 마음이라고 할 때 이제 여러분 이제 마음이라고 하나님께서 딱 말씀하면 여러분께서 그 다음에 직접 아 이게 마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무엇하고 연결되는가 여러분 아셔야 되죠. 마음은 무엇하고 연결됩니까? 영과 연결됩니다. 성령과 연결됩니다. 즉 천국의 존재는요, 성령과 연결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것이지 육신적인 생각을 가지고 아무리 보아도 볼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이 천국 뭐 가봐야 알지 뭐 그런 말씀을 하는 사람들하고는요, 뭐 그냥 한마디 우리가 이야기하고 그냥 이야기를 더 이상 안 하고 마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것은 성령으로 안다 그랬습니다. 혼의 사람, 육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일을 받지 아니한다, 이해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한 이해가 되죠. 그래서 유대인은 기적을 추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추구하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다. 이 복음의 말씀이라고 할 때 전도에 미련한 것이라고 했는데 이 전도가 뭐냐? 우리가 뭐 전도지 가지고 뭐 예수 믿으십시오, 뭐 이게 전도도 이것도 전도 맞지만은 전도라고 이야기할 때에 세상 사람들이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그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천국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니까 그것이 전도예요. 그래서 천국에 대해서 우리는 전혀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영혼을 사모하는 것은 그 마음에 있고 그 마음은 성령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들어가면 자동적으로 해결됩니다. 여러분 물어봅시다. 이 가운데 다 예, 아멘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 천국 믿으시죠? 예. 여러분 천국 그 존재에 대해서, 천국의 존재에 대해서 여러분 뭐 지적으로 설명을 정확하게 들어가지고 믿으시는 분이 여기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그냥 마음속에 들어가서 믿겼잖아요. 이게 성령께서 하시는 그 일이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가지고 우리의 주님이 되셨다. 세상 사람들이 100번 이야기해봐요. 이게 믿기는가 이게. 이게 안 믿긴다. 근데 이상하게 우리는 그러면 마음이 막 두근거리고. 왜? 성령님께서 지금 역사하기 때문에. 감사가 나오고. 이게 성령 받은 사람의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 천국을 예수님께서 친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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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 이야기하면요, 친노가 뭐냐? 뭐 강도처럼 막 가가지고 막 뺏고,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만, 친노하라는 거, 친노한다는 것은 하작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하작가 뭔가 하면 to tie fast, 아주 단단히 묶는 겁니다. To hold fast, 아주 단단히 꽉 쥐는 겁니다. 성경에 이 꽉 쥐었다 하는 그런 어떤 이 하자크에 대한 말씀이 아주 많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왜? 우리가 천국을 반드시 하자크하라고, 반드시 꽉 잡으라고 미리미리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했잖아요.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은 나는 절대로 이 씨름을 중단하거나 놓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싸웠어요. 이게 하자크예요. 끝까지. 수넴 여인이 엘리사 선지자가 지나갈 때 그 음식을 이제 대접하니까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한 거라고 그랬어요. 이 강권. 끝까지, 아니 뭐 옆집에 가서 식사를 하시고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집 음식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강건했다 그랬어요. 엘리사는 끝까지, 엘리야 선지자 끝까지 붙쫓아갔다 그랬어요. 이 강건입니다. 소경 바디매오가요, 옆에서 많은 사람들이 꾸짖어 잠잠하라 그랬어요. 마가복음 10장 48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크게 소리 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끝까지 매달려서 끝까지 놓지 않고 붙잡는 상태가 바로 침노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이와 같은 사람에게 반드시 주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 가지 것에 대해서 너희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인간은 잘 모르니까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그 이야기를 하시고 나서 마지막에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라 그랬는데 우리가 천국을 붙잡으라 그 말씀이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떤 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미 다 예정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예정을 했는데 이 침노한다고 해서 들어가고 침노 안 한다고 해서 안 들어가고 이게 뭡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특별히 장로교회에서 훈련을 받은 분, 저 같은 사람은요, 처음에 천국에 쳐들어가라, 천국을 붙잡으라, 그러면 느끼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때 이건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예정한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가고 하나님께서 택하지 않은 불택자는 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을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건가? 예수님께서 지금 성경을 제대로 알고나 하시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아주 심각한 질문, 어려운 질문일 수 있지만 너무나도 쉬운 질문입니다. 대답하기가 너무 간단합니다. 한 방에 이 모든 의심을 없앨 수 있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냐? 오직 예정된 자만, 따라서 합시다. 오직 예정된 자만 천국을 침노한다. 간단하잖아. 예정 안 됐으면 침노 자체를 못하는 거야. 저 사람이 예정이 안 됐으면 천국 안에 들지도 못해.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천국이 그립고 가고 싶고 천국에 대한 열망이 일어나고 소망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그 말씀은요, 우리는 지금 천국도 모르겠고 천국 가고 싶은 마음도 별로 없고 이 세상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우리 애들 성공하고 내가 그렇게 행복하게 살고 싶은 그 마음이 더 많아요.
그런 마음이 더 많은 우리 같은 인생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래, 그거 좋다. 그래 해라. 내가 축복을 해줄게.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다. 여기에만 매달려 살면 너 반드시 실망하고 좌절된다. 무엇을 해라? 광야로 가라. 광야로 가서 다른 사람이 볼 땐 죽을 것 같지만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 사는 곳이다. 왜? 미드바르. 하나님의 꼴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꼴을 하나 둘 먹고 보면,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 먹고 두 개 먹고 계속해서 먹다 보면 무언가 영적인 눈이 열리는데 그것이 바로 나중에 보니까 천국이더라. 믿습니까 여러분? 천국의 눈이 열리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것을 소원하라. 아유, 목사님, 나 뭐 전혀 이게 뭐 천국이 있다 그래도 뭐 믿지도 못하겠고, 이거 뭐 진짜 뭐 천국이 들어 기도도 안 봅니다. 솔직히 말해서. 뭐 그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간단합니다. 이 믿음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단계는요, 첫 번째 단계는 특별히 우리가 이제 전도에서 처음에 이제 교회 오신 분들은, 아, 예수 믿으면 병이 자동적으로 고쳐진다더라. 예수님께서 또 우리에게 부자가 되게 만들어 주신다더라. 뭐 그런 이야기를 듣고 이제 처음에 이제 교회에 몰려옵니다. 마태복음에 봐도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의 병 고쳐주시고 기적을 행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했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8장 읽어보면 예수님 엄청난 사람들이 따라다녔어요. 이것은 이제 첫 번째 단계죠. 예수님을 이제 따라 뭔가 뭐 혹시 구경할 만한 것이 있는가. 따라다니다가 많은 사람이 이제는 사라져버려요. 마태복음 8장에 보시면 여러분, 많은 사람이 따라다녔는데 그래서 뭐 서기관이 왔어요. 뭘 봤냐면 서기관이 예수님께서 그 오병이어의 기적도 행하시고 뭐 다른 사람이 그냥 없는 데서 양식을 만들어서 그냥 먹이기도 하시고 뭐 병도 고치고 뭐 이러니까 이 한 서기관이 호기심이 나가지고, 아, 나도 예수님 쫓아가면은 인생의 보장이 되는구나 생각하고 예수님에 왔는데 예수님께서 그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래, 나 따라오면 먹을 것이 해결된다 그랬습니까? 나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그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서기관이 이런 분을 내가 왜 따라가려고 그러냐, 도로 돌아갔다 그랬어요. 도로 돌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 사람은 뭐만 봤기 때문에, 세상의 축복만 보았기 때문에 도로 돌아갔어요. 이 세상 축복 하나님께서 주신 터인데 그것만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만 바라보는 사람은 실족하게 된다. 그랬어요. 근데 그 뒤에 이제 8장 뒤에 읽어보시면 제자들이 예수님과 더불어서 배를 타고 다른 쪽으로 갔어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예수님과 더불어서 그냥 막 동고동락하겠다. 바다에 풍랑이 일어도 좋다. 나는 내 삶에 어떤 문제가 생겨도 좋다 하고 각오한 사람들이 배에 올랐어요. 제자들이. 이것이 죽음을 각오하는 것이죠. 세상의 욕심을 제거하는 것이죠. 결국 이 사람들이 나중에 무엇을 발견했는가 하면 참 축복을 발견했어요. 세상과는 떨어져 이제는 예수님과 더불어서 그 풍랑치는 그 바다에서 내가 고생을 하겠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발견한 것이 더 확장된 믿음의 단계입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그 세상적인 것만 가지고 있다가, 두 번째는 그래서 아, 진짜 영적인 양식이 뭐다, 영적인 생명이 진짜 뭐다 하는 것을 가지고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 정도 이제 눈이 열리면요, 좋은 신자가 됩니다. 이제 말씀도 이제 점점 하나씩 이제 눈에 들어옵니다. 맹목적이 아닙니다. 인간 중심에 그냥 뭐 먹고 마시고 뭐 서로 사랑하고 뭐 주고받고 뭐 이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차원이 올라가면요, 도대체 말씀이 뭔가인지 눈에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 차원이 뭐냐면요, 천국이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천국 직접 볼 필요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성경에 나와 있는 천국만 그대로 믿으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천국을 믿으면 되지, 뭘 또 다른 것을 자꾸 끄집어 와가지고 뭐 천국 갔다 온 사람 이야기 듣고 그 왜 그런 짓을 하느냐는 거예요. 그 엉터리 같은 이야기. 그래서 성경에 마태복음 17장, 요한계시록 천국에 대해서 엄청 많이 꽉 들어차 있잖아요. 말씀이. 이 말씀만 믿는 성경 중심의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제쳐놓고 괜히 다른 거 쫓아가지 말고, 그래도 천국이 분명히 보이기 때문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적인 모든 좋은 것 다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광야로 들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겠다. 사망적 생명. 삽니다. 그 자리에서 삽니다. 마지막으로 천국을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가? 그래서 믿음의 성숙의 정도에 따라서 원하는 것이 조금씩 각도가 달라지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각도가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세상적인 것을 누려보고 말씀의 축복을 누리고 쭉 하다 결국 나중에 우리에게 남은 가장 유일한 소망이 무엇이 되어야 되는가? 바로 그것이 천국이에요. 그래서 천국을 상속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